오늘은 공사를 해서 시끄럽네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맹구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호수공원 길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문에서 출발해서 엑스포 다리를 건너 좌회전을 한 후 궁동 2교 앞 건너는 다리까지 5.5km를 가서 다리를 건넌 후 반석역까지 4.3km를 가서 반석에서 대전 세종 중앙 자전거 도로를 타고 14.3km를 직진하여 세종 리더스포레 2단지에서 우회전하여 600m 정도 간 후 중앙공원로 로타리에서 좌회전하여 세종호수공원까지 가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엑스포 다리를 건너서 좌회전해서 가겠습니다. 좌회전, 좌측 자전거 도로 내려갑니다. 신세계 사이언스 컴플렉스 공사가 한창이네요. 43층짜리 호텔이라고 합니다. 내년 5월 준공이래요. 공사 중이라 우회하겠습니다. 대덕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엑스포 다리 건너서 좌회전하는 건 처음이네요. 지금은 유성구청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앞을 지나왔습니다. 드문드문 벚꽃이 피었네요. 다음 주말이 절정일 것 같아요. 우회전 유림공원 북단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유성구청을 지나고 있습니다. 새로 지은 보행교네요. 지금은 궁동 2교로 가고 있습니다. 유성 바이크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유성구청을 지나 궁동 2교까지는 계속 길 따라 직진하시면 됩니다. 앞에 궁동 2교가 보이네요. 여기 다리에서 좌회전해서 건너가겠습니다. 이 다리는 꼭 건너셔야 돼요. 우회전, 궁동 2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길 예쁘네요. 가족 라이딩 보기 좋네요. 갈림길에서 당황하지 않고 우회전. 유성천도 보행로와 자전거 도로가 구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셔야 돼요. 죽동 대원 칸타벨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앞에 또란에서 우회전. S차 커브 조심.
지금은 반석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반석천 자전거 도로는 헬입니다. 헬. 천천히 가셔야 돼요. 벚꽃이 뜸뜸 폈네요. 앞에 송림마을 1단지를 지나면 학의 2교가 나옵니다. 학의 2교를 지나서 우측으로 넘어가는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우측으로 넘어갑니다. 우회전, 좌회전, 기어를 다 풀고 우코너로 올라갑니다. 초보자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내려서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우회전해서 반석역까지 가겠습니다. 원래 세종호수공원은 3, 4번 정도 뒤에 길 안내를 할 예정이었으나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하셔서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버거킹을 지나고 있습니다. 앞에 반석 GS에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여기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그럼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반석역 5번 출구를 지나고 있습니다. 외삼 네거리까지 쭉 직진하겠습니다. 턱. 외삼 네거리에서 대전 세종간 중앙 자전거 도로로 세종시까지 갈 거예요. 횡단보도를 건너겠습니다. 건너가겠습니다. 우회전. 대전 세종 중앙 자전거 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우측으로 우측 통행하시면 돼요. 신기한 점은 위에 보이시나요? 태양열 집열판, 태양 에너지를 모아서 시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중앙 자전거 도로를 지나다니다 보면 이런 터널이 있어요. 그냥 단순히 내려가는 길이구나 하고 자전거 타고 내려가면 큰일 납니다. 저희 계단이에요. 보시다시피 도로 중간에 횡단보도가 없어요. 이웃 마을 주민분들 건너다니시는 통로입니다. 여기 중앙 자전거 도로는 차선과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서 좋긴 한데 양 도로 사이에 있어서 그런지 이물질이 많습니다. 펑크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여기를 항상 다닐 때는 펑크 대비 물품들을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물통이 아니에요. 대전에서 세종으로 가는 방향은 대부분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세종을 가실 때는 신이 납니다. 근데 아시죠? 돌아오는 길 계속 오르막길이에요. 처음에는 이색적인 도로라 신기해서 와 하는데 가다 보면 좀 지루합니다.
꽤 길어요. 지금은 세종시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자전거 탈 때 사용하시는 속도계 중에 마그네틱 자석을 사용한 속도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 태양열 집열판 때문에 그런지 마그네틱 자석형 속도계를 쓰시는 분들은 속도계가 정상 작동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안 된다고 당황하시지 마세요. 시민의 주권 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세종시 입간판이 보입니다. 다 왔다는 뜻이겠죠? 세종시에 도착하였습니다. 우측 횡단보도로 건너갈 거예요. 해들교차로. 차가 없는 이른 시간에는 도로도 많이 다니는데 지금 시간이 시간인지라 자전거 도로로 가겠습니다. 세종 리더스폴의 2단지 앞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지금의 세종시는 예전에 금남면과 연기면에 많이 발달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건너는 이 다리가 금남교입니다. 금남교. 세종시는 이렇게 자전거를 타기 좋게 길이 넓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의 목표가 자전거 수송 분담률을 20%까지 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좌측에 한두리교 하부에서 15세 이상 세종시민을 두고 자전거 안전교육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료로. 명심하셔야 돼요. 15세 이상입니다. 15세 이상. 에이, 누가 하겠어 하겠지만 벌써 수료생이 1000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금남교를 지나서 쭉 직진하다 처음 나오는 아파트에서 우회전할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아파트예요. 각 리더스폴에 여기서 아파트를 끼고 우회전할 겁니다. 정확한 사거리를 지칭해드리고 싶은데 사거리 이름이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회전해서 세종예술고등학교 방면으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세종예술고등학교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앞에 로타리까지 갈 거예요. 로타리에서 좌회전할 겁니다. 우측으로 가면 횡단보도가 있어요. 신호가 없는 횡단보도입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좌회전, 우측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세종호수공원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바로 우측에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세종호수공원은 약 4.7km의 둘레길로 조성되었습니다. 나들이 나오신 분들이 많네요. 절대 속력을 낼 수가 없습니다. 세종호수공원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호수공원 중 하나로서 야생초화원, 물놀이섬, 수상무대섬처럼 각각의 테마를 둔 장소들이 있습니다. 대통령 기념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공기 반, 사람 반. 안녕하세요.
자, 다시 와봐.
<laughs> 세종호수공원에서 직장 선배님을 만났습니다. 이분도 유튜버를 하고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빠이빠이.
오늘은 사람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좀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마지막에 세종호수공원에서 아는 분도 만나고 즐거운 라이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